한 시간이 넘도록 계속해서 장염을 고쳐달라고 고함을 치는데 일단 마음이 편안해요. 하나님이여, 나 이 장을 고쳐달라고 사십 년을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몇 년 전에 하루 종일 기도하고 있는데 성령이 말하기를 너 왜 그 장염을 사십 년 동안 끼고 있냐. 그래서 하나님, 내가 사십 년 동안 기도해도 안 고쳐줬지 않아요. 그러면 왜 사십 년 동안 기도했는데 응답 안 하니까 기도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집중적으로 기도해야지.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서 꿇어 앉아가지고서, 여러분 기도할 때 사람들이 너무 복잡한 말을 합니다. 전지전능 무소부지하신 하나님이 어제도 계시고 오늘도 계시고 내일도 계시고 장차 오신 하나님이여 영광을 받으소서. 콩한 일을 하고 나중에 요만치 내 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저도 늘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 것 서론 다 제껴놓고 본격적으로 집중적으로 기도를 하라. 그래서 제가 꿇어 앉아가지고서 다른 말 주여 장염을 고쳐 주옵소서, 장염을 고쳐 주옵소서, 장염을 고쳐 주옵소서, 장염을 고쳐 주옵소서, 장염을 고쳐 주옵소서. 한 시간이 넘도록 계속해서 장염을 고쳐달라고 고함을 치는데 일단 마음이 편안해요. 그러고 난 다음 이제 집회 잘하고 한국에 들어왔는데 우리 집사님이 굴을 한 사발 생굴을 나에게 갖다 주더라고요. 옛날 같으면 내가 집사님 누구를 잡으려고 이렇게 갖다 주냐고. 그럴 것인데 아, 그 기도를 했기 때문에 그 굴을 먹었어요. 먹고 난 다음 아예 마이싱을 딱 준비했습니다. 아프면 먹으려고. 근데 밤새도록 아무렇지도 않아요. 야, 이것 봐라, 희한하다. 그 이튿날 일식집에 가서 그냥 사시미를 시키가 잔뜩 먹었어요. 아, 그런데도 그냥 조금도 아프지 않아요. 그때부터 뭐 온갖 날것이고 뭐 생선을 다 먹어도 까딱없어요. 사십 년을 내가 끼고 있었습니다. 왜? 마귀가 불법으로 점령하고 있는데 강하게 나가라고 안 하니까 안 나가고 있었단 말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너무 쉽게 포기를 합니다. 강하게 내리밀어 제끼니까 사십 년 동안 오다 가다 기도한 것은 효과가 없었고 강하게 밀어붙이고 기도하니까 그냥 깨끗이 나와버렸어요. 오늘 낮에도 사시미 먹었다고요.
은혜 많이 받으셨다면 아멘이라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동영상 전체 보기는 동영상 하단 링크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